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 다기 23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DM DJ 2.0 1 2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산타페 DM입니다. 2013년식 2013년 1월 경유 오토 회색에 127,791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전동시트, 뒷좌석시트, 센터페시아 보신 운전도 좋으서 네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자, 키로수 127,000km입니다. 운전도 좋으서 열선시트, 운전도 통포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접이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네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플랫바트 2채널입니다 열선시트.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도 현대 산타페 DM-DJ 2.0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기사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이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싸기사 2사는100%신명 판매와 성기그룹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 역 권선시 권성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로 수입차 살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 보험사 127,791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조호석 문자, 조호석 뒷문자 교환은 있지만 사고는 없습니다. 가격 진짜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물론 단순 교환은 있지만 뭐 차체 성능과는 사실 관련은 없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DM입니다. 프리미엄 999만원 나왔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심 모델 키로스 가격 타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페 DM 7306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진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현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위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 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위차싸게 사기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나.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DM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